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그냥 이거 보는 게 좋아.
만일, 예, 내가, 음.
음.
만일 내가 무엇인가로. 그럼 여기 비었죠? 예, 여기 비었죠?
네.
예, 대답은 중간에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예.
<laughs> 추임새를 또 원하시네.
네.
음. 이거 좀 작게 해줘야 돼요.
알았어.
그죠?
네.
그럼 여기 또 비었죠? 이렇게 껴놓는 거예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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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음.
여기 반드시 이렇게 머금어줘야 돼.
음.
날리면 안 돼.
네.
네. 인가로. 얇게. 얇게. 인, 가, 로. 여기서 인가로 쭉 뺀 건 여기 앞에 아무것이 없을 때는 이게 빼줘서 전체적으로 균형을 잡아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뭐가 있다 그러면 안 되죠.
네.
예. 여기 마지막 글자일 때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돌아온다면, 그럼 여기 공간이 있는데 얘가 이게 문제가 되잖아요. 그럼 돌아온다를 조금 크게 써줘야 돼. 그래야 얘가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찍을게요. 자, 이렇게 찍었어요. 예. 디귿은 항상 이렇게 찍죠? 예.
맞아.
예, 돌. 라. 온자를 위쪽으로 올립니다. 이렇게.
작은 건 뭔가 근데 난 흉내를 내도 안 나오네.
온,
아, 나 그것도 한번 써봐야겠다.
다면,
난 이렇게 약간 강도가 있는 글씨가.
응, 응.
응.
온다면.
그리고 이 성경뜻이 좋잖아.
예. 만일 내가 무엇인가 돌아온다면.
노래 가사 보면 성경구절이 좋잖아.
이해가 되시겠죠?
네.
그러면 얘가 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요, 요 사이에 작은 글씨 집어넣고
성경뜻이 잘 쓰는데 나는 흉내를 못 내겠네.
아유, 왜?
다시 껴서 놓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눈물로 돌아오래. 여기 되게 핵포인트야, 여기가. 음.
네 개인데 또 네 가라고 썼어.
눈물로 돌아오리라.
이런 거는 어쩌면 이렇게 잘 담고 잘 쓰는 건 못 담고. <laughs>
눈. 이 눈자는 여기가 다 비었기 때문에 얘가 크면 클수록 안 이쁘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공간을 다 찾아주는 게 아니라 열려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물자.
저런 가위가 필요해요, 걔는.
이 물자가 여기서 굉장히 강조가 돼야 돼요. 여기서. 눈물. 예, 쭉 가서, 예, 물자. 예, 됐죠? 예, 이렇게 해서, 예, 강조가 좀 돼야 돼. 이렇게요. 눈물. 눈물로. 눈물로. 돌아오리라. 돌아오리라를 여기 밑에다 쓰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오리라.
자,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글씨에 힘을 실어줘야 될 때 힘을 실어줘야 돼요.
이게 눈물이 단어인데 눈물이 저렇게 조금밖에 써도 돼요?
예. 예, 예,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왜냐면 이제 글씨라 우리가 그 눈물이니까 요 한 단어를 똑같이 강조하다 보면은 이 전체가 깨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 가독성 이전에 조형미를 먼저 생각을 하는 것이 이 캘리그라피의 특성이에요. 근데 만약 가독성 한다? 그럼 명조체 써야죠.
<laughs> 사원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돼.
예.
그렇게 얘기.
예. 그래서 우리가
나, 나한테 맨날 가독성했다.
예, 가독성을 생각한다면 이 캘리그라피 하지 말아야 돼요.
맞아.
음.
그러면 초수체도 하지 말아야 돼요. 전부 다.
그래도 요새는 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이거는 멋글씨예요. 캘리그라피 무슨 뜻이냐? 이건 아름다운 글씨고 멋글씨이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술미를 집어넣은 거예요.
예술.
그래서 이렇게 가면서 일자에서도 이 선의 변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시옷에서도 변화, 이 변화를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힘을 만들어주는 게 이 캘리그라피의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딴 식으로 하겠습니다.